안녕하세요. 오늘은 독특한 향이 있는 미나리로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미나리는 반단 정도를 먹기 좋은 크기로 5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손질해 주었고요. 깨끗하게 씻어줘야 하기 때문에 먼저 물을 붓겠습니다. 미나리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준 다음에 식초를 한 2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식초를 넣어서 한 10분 정도 담가두겠습니다. 미나리를 깨끗이 3-4번 정도 씻어주겠습니다. 미나리는 세균 때문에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익혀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끓는 물에 살짝 데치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푸른 잎 색깔이 이쁘게 살아나도록 소금 한 숟가락 정도를 넣어주겠습니다. 미나리를 넣고 오래 삶아주면 질겨지니까 한 20초 정도만 데쳐주세요. 찬물에 헹궈주겠습니다. 찬물에 헹궈서 살짝 짜주겠습니다. 미나리 양념은 집된장 2분의 1 숟가락, 멸치액젓 2분의 1 숟가락, 매실을 조금 넣어주면 감칠맛이 나거든요. 매실 액기스 한 숟가락, 들기름 조금 넣어주시고요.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됩니다. 해독작용과 염증 완화에 효능이 있는 미나리로 맛있는 무침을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